잡으세요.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. 가만 안 있어. 꽉 이렇게 꽉 잡아요. 이렇게 꽉 잡아요. 예. 떨어뜨리면 가만 안 있어요. 자, 그래서 순정 이게 참 내가 손님 받아 좀 이게 쓰레기지 배선이, 그치? 테이프가 싸구려 배선, 싸구려 배선. 아, 싸구려 테이프라고. 자, 멋지고 용감하게. 예? 벤츠 BM에 납품되는, 응? 또 삼성차에 납품되는 테이프를 발라줄게요. 그런 재질이 좀 납품이라고 볼 수도 없고 그냥 그런 재질이라고 봐야지. 예, 타사 거. 예? 짱꼴랄 게 아니라 타사 거. 아무튼 우리 집에 좀 오늘까지 네 번째 온 것 같은데, 그거 왜 오는 거예요, 계속?
네. 예?
계속 왜 오는 거예요?
서비스 좋고 친절하시고, 예.
예. 예. 그리고 또 우파니까 정치적인 소신 발언도 하고, 그쵸?
네. 네.
흔히 말하는 문재인은 몇 점?
빵점이요.
빵점!
네.
와, 저는 옛날에 문재인 뽑았죠, 옛날에, 그쵸?
네.
근데 그때는 속았어, 그쵸?
네.
지금 홍준표는 몇 점?
100점이요.
아, 그래요? 뭐가 싫어요, 문재인은?
전부 다 싫어요, 그냥.
아, 이간질하고, 그쵸?
네.
시집장가 못 가게 만들어놨어, 그쵸?
네.
남녀 편가르기 해갖고.
네.
그럼 이제 애가 안 생기면 인구 줄어들겠네, 그쵸?
네.
산부인과도 없어지겠네.
네.
<laughs> 집에서 애를 낳아야 되겠네.
네.
어? 어떻게 이제 결혼을 하고 어떻게 여자를 만나지? 그 통닭 배달하다가 만났다, 통닭 배달하다가. 어?
네.
아, 짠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거 뭐 솔직히 난 뭐 제일 싫은 게 말 이쁘게 하는 새끼들. 난 제일 싫어요.
네.
말 이쁘게 하는 새끼들. 포장하는 새끼들. 제일 싫어. 말 이쁘게 포장하는 새끼들. 짠. 짠. 자. 자. 자, 이렇게 흔들어주고. 흔들어주고. 네. 깔끔하게. 멋있죠?
네.
이거, 이렇게 해주니까 100점 주는 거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
이렇게 할 줄 알았죠?
몰랐습니다.
에이, 왜 이래 또. 이렇게 할 줄 알고 왔으면서 뭘 또 어색하게 또 짜고 한 것 같잖아. 자, 오늘까지 한 4번 방문했는데 좋지 않아요?
예, 좋습니다.
올 때마다? 원래 방송용 원래 좀 어색해야 돼. 이렇게 좀 답변을 좀 어설프게 하는데 어설프게 한 게 맞는 거예요. 똑바로 제대로 짜고 하는 줄 안다니까. 자, 이렇게 하면은 가끔 도라이 새끼들이 나에 대해서 나쁘게 막 평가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. 와서 보고 얘기해라.
맞습니다.
남의 말 듣지 말고 그냥 와서 보고 얘기하자. 예. 어우, 좋죠.
네.
예술 그 자체. 순정 느낌 나게. 쫙. 반대편 손님이 하세요. <laughs> 예, 그러면 안 되고, 예. 깔끔하게 한번 작업해 보았습니다. 순정 테이프가 워낙 쓰레기라서 내가 한번 독일 거로 한번, 독일 거 테사 걸로 한번 해봤는데 좋네, 기분이. 예. 아니면 말고.